여러분, 일시적으로 잠깐씩 찾아오는 시기 질투의 죄와 악의적으로 한 사람을 매장시키기로 작정하고 계획적으로 거짓을 일삼는 죄는요, 다른 거예요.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부인한 것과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것은요, 다른 종류예요. 베드로는요, 잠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충동적으로 거짓말했지만요, 유다의 배신은요, 계획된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사람의 연약함으로 충동적으로 지은 죄와 계획하고요, 고의적으로 짓는 죄는요, 분명히 세상 법정에서도 달라요. 하나님 앞에서도 달라요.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를 계획해서 여러분 짓는 동안에는, 한번 들어보세요. 죄를 계획해서 짓는 동안에는요, 용서를 구하지 않아요. 또 용서를 필요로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매장시킬 때까지는요, 계속해서 미워하고 악한 것들을 생각하잖아요. 회개가 없잖아요, 그 속에는. 그러니까 그 동안에는요, 용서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운 죄.